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주말 동안 도내에서 모두 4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원주 155번 확진자는 여주 라파엘의 집 관련 확진자와 접촉해 지난달 31일에 확진됐고, 봉산동 식당 관련 확진자와 접촉한 원주 30대 여성, 송파구 확진자와 접촉한 태백의 10대도 확진됐습니다. 어제는 지난달 30일에 인도에서 입국한 50대 남성이 검사 결과 확진됐습니다. 이로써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157명, 도내 누적 확진자는 283명으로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이 거리두기를 기존 3단계에서 5단계로 세분화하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주 평균 일일 확진자 수가 10명 미만일 때 생활 속 거리두기인 1단계가 적용되며 일일 평균 10명 이상이 일주일간 이어지는 경우 1.5단계로 격상됩니다. 다만 지자체 상황에 따라 자율적으로 방역 단계 조정과 시행이 가능합니다. 또 거리두기 단계와 관계없이 식당과 카페, 유흥시설, 결혼식장이나 체육시설 등 실내 시설에서는 마스크 착용과 출입자 명단 관리, 환기와 소독 등 방역수칙이 의무화됩니다. 도내 360여 개 유치원들이 온라인 입학관리 시스템인 처음학교로를 통해 오늘부터 원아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모집 대상은 법정 저소득층 등의 사회적 배려 대상과 재원생의 동생이나 근거리 거주자 등 유치원장 재량으로 정한 우선순위자입니다. 우선 모집 기간은 오는 4일 오후 6시까지며 오는 9일에 추첨으로 원아를 선발합니다. 일반 모집은 18일부터 사흘간 진행되며 접수기간 인터넷 사용이 불가능한 학부모를 위해 17일 하루 사전 접수가 진행됩니다. 학교 급식 반찬을 재사용한 영양사에게 정직 2개월의 징계 처분이 내려지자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 강원지부는 급식 식자재 재사용과 조리 실무사에 대한 갑질이 다시는 학교 현장에서 반복되지 않길 바랐지만 정직 2개월 징계는 잘못된 행동을 해도 해고되지 않는다는 인식을 갖게 하는 솜방망이 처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영양사가 근무한 학교의 학부모들도 휴직 중인 해당 영양사에게 정직 2개월은 아무 의미가 없다며 다른 학교로 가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만큼 학교 현장에서 퇴출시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2040년 원주 도시기본계획에 주민들이 생각하는 미래상이 함께 담깁니다. 원주시는 주민 참여형 도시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각 읍면동별 44명으로 주민참여단을 구성했으며 주민참여단은 지난달부터 4차례 토의와 활동을 통해 분야별 추진 전략을 제시하는 미래상을 수립하고 오늘 전달식을 열었습니다. 원주시는 이를 바탕으로 관련 기관 협의와 주민공청회, 국토계획 평가와 도시계획 심의 등을 거쳐 내년 말까지 2040년 도시기본계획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평창 청옥산 육백마지기 정상 일원에 장애인과 노인 등 보행 약자들도 이용할 수 있는 무장애 산책길이 조성됩니다. 평창군은 녹색자금 공모사업을 통해 4억 6천만 원을 지원받아 내년 목재 데크길과 정상 전망대, 쉼터 등으로 무장애 나눔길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청옥산 600마지기는 2018년 4.2헥타르 규모의 야생화 생태단지가 조성되면서 전국적인 관광 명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월군이 오는 20일까지 영월읍 별총총마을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주민 공모 사업과 빈집 활용 콘텐츠 사업을 접수합니다. 공모사업 신청 자격은 별총총마을에서의 사업을 계획하는 영월 군민이나 단체로 주민 공모사업은 주민이 주도해 마을 사회적 경제 조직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발굴하게 됩니다. 또 빈집 활용 콘텐츠 사업을 통해 빈집을 활용한 어린이 특화 프로그램과 문화사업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국 대학 야구대회가 향후 3년 동안 횡성에서 개최됩니다. 횡성군은 오늘 한국대학야구연맹과 전국대학야구대회 유치 협약식을 열고 앞으로 3년 동안 대통령기 전국대학야구대회와 전국대학야구선수권대회를 횡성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대학야구는 전국 36개 팀으로 참가 선수단이 1000여 명을 넘어 지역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내년 2월 말까지 넉 달 동안 겨울철 소방안전대책을 전개합니다. 이를 위해 화재 진압이 어려운 전통시장의 일제 안전점검을 진행하고 점포 점검의 날을 운영하는 한편 30층 이상 고층 건물의 실태 점검에 나섭니다. 또 대형 공사장과 공장, 다중이용시설, 축사시설의 안전대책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주택 화재를 조기에 잡을 수 있는 주택용 소방시설의 설치도 독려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